지난 12일 토요일 늘 새로운 프로그램 기획으로 인도네시아 거주 한인 여성과 차세대에게 다가가고 있는 코인 인도네시아 지부 주최로 제1회 한인 여성 비즈니스 엑스포가 한국문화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여러 한인단체를 대표하여 방문한 단체장과 함께 테이프 커팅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경제활동과 재능기부의 장이 열렸으며 이날 참여한 업체는 모두 코인의 회원들이 몸담고 있는 업체로 교육, 숙박, 여행, 건강, 뷰티, 경제 서비스의 컨셉 등으로 분류돼 모두 17개 업체가 참여해 경제활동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함께 나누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코인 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10년 전 코인에 처음 가입했을 때만 해도 일하는 여성이 많지 않았는데 지금은 직장을 다니며 자신의 분야에서 적극 활동하는 많은 여성들이 한인 여성 네트워크 안에 많이 모여 있어 비록 각자의 힘은 작지만 다양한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끼리 네트워크를 형성하여 서로 도우면 큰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이라며 한인 여성들이 제1회 비즈니스 엑스포를 통해 인도네시아에서 더 큰 꿈을 펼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예, 오늘은 제1회 한인 여성 비즈니스 엑스포를 한국문화원에서 개최하고 있습니다. 저희 코인 회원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사업을 공유하고 또 활성화시키고 네트워킹을 통해서 더 사업이 더 단단해지고 또 결실을 맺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인도네시아 처음 실시하는 여성 엑스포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참여 업체를 20업체로 제한을 했고요. 모두 지금 참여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씨앗을 뿌리고 이 씨앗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되는 중요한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행사에 참가한 많은 한인 여성들은 이날 행사를 늘 뒤에서 남성을 돕거나 자선이나 봉사의 목적으로 교민사회에서 역할을 해왔던 고전적인 여성의 역할에서 탈피해 마음속에 숨기고 있던 비즈니스의 열정을 순수하고 솔직하게 풀어내는 장이 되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지인을 통해서 오늘 코인에서 주최하는 한인 여성 비즈니스 엑스포에 참석하게 됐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와서 참여해 보니까 한인 여성들이 현장에서 이렇게 열심히 뛰고 이렇게 아주 전문적인 그런 여러 영역에서 일하시는 걸 보고 같은 한인 여성으로서 기쁨도 느끼고 자부심도 느끼면서 제가 참여할 수 있는 이 인도네시아 내에 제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영역 어딜까 고심해보고 생각해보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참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KTV가 전해드렸습니다.